네, 안녕하세요. 오늘 해볼 게임은 데빌헌터 키우기라는 모바일 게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맨 처음 시작했을 때 요 보석을 어디다가 사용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장 먼저 사용되어야 할 곳은 바로 원거리 무기 뽑기입니다. 자, 근접 무기도 있고 원거리 무기도 있고 반지 목걸이도 있는데 왜 원거리 무기를 먼저 뽑아줘야 되냐? 그 이유는 방치사냥을 할 때 이 원거리 무기가 가장 효율이 좋기 때문입니다. 즉, 더 좋은 원거리 무기를 사용할수록 더 빠른 자동 사냥을 할 수 있다라는 뜻이죠. 자, 그렇다면 오늘은 바로 요 원거리 무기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백 회 소환에 만 오천 개의 보석, 요거 바로 뽑게 되면은 A등급 세 개, 한 번 더 갑니다. 쭉 하면은 A등급 세 개, 아, A등급이 끝인데? 자, 그리고 원거리 무기 소환 레벨 요거 증가함에 따라서 또 보상을 받을 수 있죠. 요거 받아주고 요것도 받아주도록 합시다. 원거리 무기 일괄 승급 해주게 되면은 삐삐. 자, 결국에 지금 가장 좋은 무기를 보면은 A등급 별 세 개짜리입니다. 일단 이렇게 얻어준 원거리 무기를 착용해주고 레벨업 쭉쭉쭉쭉 해주도록 하죠. 자, 각성 한 번 더 해주고 레벨업 또 해주면서 사십 레벨까지 해주면서 공격력이 십육만 칠천 퍼센트가 됐습니다. 자, 여기서 이제 원거리 무기를 좀 더 효율적으로 다루기 위해서 이 랜덤 옵션을 돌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노릴 거는 바로 요 녀석, 재장전 속도. 게임을 진행할 때 원거리 공격은 쿨타임이 있습니다. 근데 이 쿨타임을 줄여주는 저 옵션들을 세팅해 주게 되면은 더 빠른 속도로 원거리 공격을 할 수 있겠죠. 지금 보면은 거의 오 초, 쿨타임이 오 초입니다. 해서 랜덤 옵션으로 재장전 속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. 와, 더블 S 효과 적중. 아, 좋은 거 나왔네. 필요 없어, 옵션 변경. 잠깐만, 이건 못 참는데? Triple S? 사격 위력 플러스 삼십오 퍼센트? 이거는 <laughs> 못 참지. 자, 어차피 우리 원거리 공격 위주로 갈 거기 때문에 사격 위력 요거는 잠가 주도록 하죠. 자, 굳이 여기서 재장전 속도를 안 뽑아도 됩니다. 자, 근접 무기에서 뽑아도 되죠. 아, 이렇게 좋은 게 나오면 어쩔 수가 없다고. 오케이, 재장전 속도 플러스 십이 퍼센트랑 사격 위력 플러스 십육 퍼센트. 뭐 대충 재장전 속도 이렇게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. 어차피 지금은 장비 세팅들이 전부 다 별로기 때문에 굳이 그렇게 투자를 많이 안 해줘도 되죠. 아까 오 초였는데 지금 상황을 보게 되면은 쿨타임이 확실히 많이 줄었죠. 자, 원거리 공격을 했을 때 거의 사 초대, 거의 삼 초대와 거의 사 초로 일 초가 줄어들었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더 좋은 무기를 얻고 거기서 재장전 속도를 감소시키게 되면은 나중에는 그냥 탕탕탕탕탕탕, 이건 바람이려나? 어쨌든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해줘야 더 빠른 자동 사냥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자, 이렇게 오늘은 맨 처음 보석을 어디에다 사용해야 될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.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.